안녕하세요. 황회장TV의 황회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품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촬영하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제가 그 백석에 있는 코스트코에 가서 이 지크라는 마사지건을 하나 샀는데 약간 그 남자들이 쓰는 주먹 드라이버 정도 돼요. 옛날 거는 너무 커가지고 이거 한 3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은 이렇게 한 주먹보다도 오히려 더 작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걸 하나 사서 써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3단까지 있고 핸드폰 USB로 이렇게 충전도 가능하고, 그래서 되게 작아가지고 저는 이제 뭐 전단지 배포하니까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 뭐 건물 같은데 입구에서 이제 그 의자가 있으면 좋고 없으면 그냥 바닥에 앉아가지고 손으로 두들기고 뭐 이렇게 쉬었다가 다시 돌리고 했는데, 이게 있으니까 그냥 차라든가 아니면 가방에다 넣고 다니면서 다리가 아프거나 뭐 이렇게 결리거나 그러면은 요걸로 이제 마사지를 해서 이렇게 한번 누르면 이렇게 1단, 두 번 누르면 2단, 이렇게 세 번 누르면 3단, 네 번 누르면 이렇게 꺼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기 안경 닦는 걸 이렇게 앞에다가 해서 좀 지저분한 걸 좀 방지하려고 빨아서 쓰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그 제품들 사양이 있어요. 그래서 끼웠다가 뺐다 쓸 수 있는 건데 다는 필요 없지만 어쨌든 뭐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아까 집에 제가 두 개를 샀는데 지인들 주려고, 그래서 이 두 개 가격이 69,980원인데 하나에 어떤 36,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. 예, 그래서 아무튼 34,990원이네. 예, 아무튼 35,000원인데 이렇게 한번 써보니까 괜찮아서 지금 두 개를 더 사서 하나는 지금 지인 주려고 차에다 놔뒀고 요거 하나만 가지고 올라왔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쓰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일단 제품 어떻게 보면 리뷰죠. 예, 이렇게 해서 요건 아직 안 뜯은 건데 요 안에 다 들어있고 요거는 제가 쓰던 거니까 요 가방도 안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요런 거는 35,000원이니까 이제 어디 가서 마사지 받는 것보다 훨씬 더 낫거든요. 그냥 자기가 쓰고 싶을 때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. 저는 뭐 개인적으로 코스트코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코스트코 제품은 제가 웬만해선 다 믿고 삽니다. 그리고 뭐 하자 있으면 뭐 교환도 잘 해주시기 때문에 뭐 저는 교환 같은 거는 거의 해본 적은 없지만 어쨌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쓰시고 제가 이거 코스트코 거를 왜 이걸 또 촬영을 하냐면, 여기는 35,000원인데 제가 인터넷으로 요거를 보니까 인터넷으로는 45,000원, 그러니까 한 10,000원 정도, 그러니까 한 30% 이상 차이 나는 거죠. 예, 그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코스트코 제품이 가격 대비해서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도 오늘 건강한 하루 지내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